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아주 훌륭한 바이크를 가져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100km입니다. All black의 엔진과 영롱한 컬러의 차량 색감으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밀워키 8 114 1868cc 엔진의 파워, 중량은 366kg입니다. 탱크 용량은 22.7리터이고 로드킹 스페셜은 최고의 성능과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전형적인 custom bagger 모터사이클입니다. 말 그대로 도로 위의 왕, 우아함을 조금 덜어내고 남성성을 농축한 모델이 로드킹 스페셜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9인치 와이드한 핸들바로 당당한 라이딩 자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유의 선, 굵은 디자인이 주는 강렬한 존재감, 로드킹 스페셜의 감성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옵션 내역입니다. 엔진 가드, side back guard, guard slide, tandem 등받이, tandem 손잡이, 윈드스크린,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 시속기어, highway peg, 알루스 휴대폰 거치대, 안개등, 짐대, CFR 머플러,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전방, 후방 지시등 LED, 오픈 타입 필터, 알루미늄 stabilizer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디자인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AS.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전체적인 색감이 all black입니다. 너무나도 남성적이고 세련된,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부분을 더해주고 있고, 이 블랙 색감 밑으로 해서 요 엔진 헤드 부분 역시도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되는 부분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멋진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프론트 포크 역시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상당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그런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기름 탱크에 또 이렇게 기스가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에만 이 부분 PPF 작업이 또 되어 있습니다. 기름 탱크에 기스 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오픈 흡기 또한 RNS 제품 들어가 있는데 여기 색상도 블랙과 깔맞춤 함으로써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tandem 손잡이와 tandem 등받이가 상당히 이색적입니다. 이 tandem 등받이는 할리 데이비슨의 로고를 오마주한 듯한 보이는 아주 독특한 형상의 고급스러운 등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손잡이 또한 아주 안정적으로 이렇게 뒷좌석의 승차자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파츠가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순정 쇼바와 다르게 조금 더 고강도의 포근한 솔 서스펜션 장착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열을 식혀줄 수 있는 엔진 팬을 또 따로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의 열선 그립 장착되어 있습니다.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는 역설 열선 그립이고요. 네, 전방 LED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상당히 예쁩니다. 그죠? 뒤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뒤쪽 역시 사이드 박스와 이렇게 연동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도 상당히 세련되고 멋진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 아주 훌륭합니다. 편하게 양발이 바닥에 지면에 닿는 모습 볼 수가 있고, 핸들의 높이도 딱 적당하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자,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 포지션 역시 아주 편안하고요. high leg peg에 발을 올리게 됐을 때 이렇게 발판이 편하게 발이 착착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기본적인 RDRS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죠. 주행거리가 10,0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주행에 있어 필요한 그런 안전제어 장치들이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 너무 훌륭합니다. CRF 머플러, 중후함과 저음 베이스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아주 훌륭한 머플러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갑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아주 고급스러운 사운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스로틀 당겼을 때 느낌 역시 아주 그런 중저음의 베이스가 꽉 들어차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엔진 상태 역시 10,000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이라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타이어 대략 80% 이상 남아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뒷타이어 역시 8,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뒷 브레이크 패드 역시 70, 80% 이상 남아있네요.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포크 깨끗합니다. 휠 역시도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자, 엔진 가드 쪽 깨끗하고요. 엔진은 완전 신차급이죠. 자, 위쪽으로 기름탱크 PPF 필름까지 장착되어 있어 네, 거의 흠잡을 곳이 없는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뒤쪽 머플러 깨끗하고요. 박스 역시 흠잡을 곳이 없죠. 네, 박스 쪽 깨끗합니다. 자, 박스 가드 쪽 좌측으로 가볍게 꿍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티 나지 않지만 가볍게 꿍 정도는 좌측으로 있었다. 네, 엔진룸과 이렇게 기름탱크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스페셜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0,000km대입니다. 보시다시피 거의 신차급의 옵션 비용만 해도 아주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자, 옵션 내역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띄워드릴 건데요. 이렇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하죠? 로드킹 모델 신차급이면서 옵션이 아주 많이 되어 있는, 비용이 아주 많이 투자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이 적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100만 원입니다. 머플러 구조변경까지 되어 있는 어마어마하게 비용이 들어간 모델, 그런 로드킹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한번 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